자, sin A분의 A하고 sin 뭐 B분의 B가 sin C분의 C가 어떻다?
같아요.
같다. 전부 다 뭘로 같다? 이알로 같다. 음. 근데 변형도 알아야 돼. 얘하고 얘가 같은 거잖아.
네.
그럼 A는 sin A 분모는 없어.
A 곱하기 이알.
sin A 곱하기 이알이지.
네.
이알을 앞에다 쓸게. 응? 그럼 이렇게 또 B도 쓸 수 있잖아. 이알 곱하기 sin B라고 쓸 수가 있지.
이알 곱하기 사인 B.
역시 또 C도 쓸 수 있잖아.
이알 곱하기 C, 사인 C.
이알 곱하기 sin C라고. 그럼 봐봐. A 대 A 대 B 대 C는 같은 거니까 이알 sin A 대 이알 sin B 대 이알 sin C랑 같아야 될 거 아니야.
네.
근데 우리가 B를 표현할 때 이 대 사 대 육이 있어. 이거 간단히 일 대 이 대 삼이라고 쓰지. 이렇게 잘 안 쓰지.
뭐라고 쓴 거예요?
이 대 사 대 육이면 음, 이 대 사 대 육이면 간단히 전부 다 이로 나눠지니까 이렇게 쓰지.
아, 사. 네.
굳이 이렇게 안 쓰잖아. 되도록 간단한 정수비로 표현하잖아.
음.
B는.
R sin A 대 R sin B 대 이거?
어? 아니, R까지 없어지지.
아, 그러네, 그러네.
이알, 이알, 이알이 똑같으니까 이걸 다 나눠버린다고.
그러네. 네네.
그래서 결론은 sin A 대 sin A 대 sin B 대 sin C가 A 대 B 대 C랑 어떻다는 얘기야?
A 대 B 대 C 같다.
같다는 얘기지. 이것도 꽤 중요합니다. 알았어? 그럼 이걸 갖다가 어떤 문제들이 해결이 되냐면은 음,
하나가 나오고 각도가 나오는 거?
음, 장난들을 좀 치는, 쳐놓는 문제가 있어. 아예 요거 갖다가 아예 이 자체를 물어보기도 하는데, 음?
이게 이거예요?
마음에 드는 문제가 딱히 없네. 여기서 마음에 드는 문제가 딱히 없어.
A 대 B, C, sin A 대.
사인 법칙과 코사인 법칙이 같이 나와야지 좀 마음에 드는 문제가 있는데, 이거는 일단 기억을 해도, 아니, 이 자체로 물어보는 것도 있어. 응? 그래서 이 문제 같은 경우 삼각형, <clears throat> 삼각형 에이비씨가 있대. 응? 근데 각 A 대 각 B 대 각 C가 일 대 이 대 삼이래.
음,
삼각형이야. 삼각형인데, 아이, 너 좀 그럴듯하게 그려줄게. 삼각형이야. 근데 각의 비가 일 대 이 대 삼이래.
음. 어, 그러면
몇 대 몇 대 몇 도라는 얘기야? 다 합쳐서 백팔십 도가 나와야 되잖아, 삼각형이니까.
네. 그럼 우선 여섯 개로 삼십, 삼십 대, 육십 대, 구십.
그거를 여섯 개로 잘랐다는 얘기야. 그치, 삼십 대, 육십 대, 구십이라는 얘기지.
아, 기본 그거네.
응? 그러니까 일에 해당되는 게 A잖아.
네.
삼십 도라고 써야 되는데 여기가 A가 되겠고, 육십 도가 B가 되겠고, 구십 도가 C가 될 거 아니야, 이렇게.
그럼 C는 여기고 A는 여기고 B는 여기고.
음. 음. 근데 문제에선 얘가 A겠고 얘가 B겠고 얘가 C인데 A 대 B 대 C를 구하래.
아니, 가능하죠.
그럼 우리는 그렇지, sin A 대 sin B 대 sin C를 구하는 거지.
사인 A를 구해서 사인 B 대 사인 C를 구하는 거죠.
sin A가 sin A가 몇 도야?
삼십 도죠.
삼십 도. sin 삼십 도 대 sin
C분의 A, 어. 육십 도 대 구십 도.
육십 도 대 sin 구십 도를 구한다는 얘기지.
네.
일단 sin 구십 도는 바로 이런 건 기억나십니까?
네, 네.
sin 육십 도는 구해야 돼.
사인 육십 도는 C분의 B.
삼십 도가 얼마였지?
아, 아, 그렇게 하면 되는구나. 사인 육십 도는 <clears throat> 이분의 루트 삼.
정답. sin 삼십 도는
이분의 일.
정답. 그러니까 이분의 일 대 이분의 루트 삼 대 일이야. 근데 이렇게 표현할까?
이를 곱해야겠네.
그렇지. 이런 거 보통 이를 곱해서 일 대 루트 삼 대 이 이렇게 구하지, 그렇지.
루트 삼 대 이.
응?
삼 번.
거기 뭐 요 문제인데 이건 좀 문제가 유치하고 이거는 코사인이랑 같이 잘 나와. 코사인 법칙 배우면.
쉽네.
자, 그럼 한번 끊고 코사인 법칙 하자고.